그러니까 어때, 어떨 때, 어떤 때 꼴렸는데?
언제 그게 꼴리셨어요? 어떨 때 꼴렸는가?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꼴리고 꼴.
아, 교미를 하고 싶...
아, 니미를 물을
에휴, 니김이 염병하네, 염병해.
예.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그래서 오입은 무슨 한자일까요?
다섯 번째 입.
어? 입이 몇 개신데요?
자, 정형돈의 제목 없음 티비 삐용삐용 긴급 상황입니다.
<laughs>
아, 지금 저희가 아, 정수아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추가 촬영을 갑작스럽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되는 place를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내가 말하는 그대로 된다라는 얘기고.
장소를 나타내는 거야.
네, 네, 네. 그거는 되고.
저희 제작진도 이제 자막을 쓰고 저도 이렇게 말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말뜻이 너무 궁금한 게 많은 거예요. 말뜻이. 근데 저희가 또 에스오에스 칠 분이 우리 정수아 선생님밖에 없으니까 또 시원시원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궁금한 거 제작진들이 궁금한 걸 이렇게 뽑았는데 다 할 수는 없고 하니까 이거는 모르고 하면 잠을 못 잘 것 같다 싶은 것들은 형광색으로 칠을 했거든요.
음. 네.
선생님한테 이건 뭐예요?
제가 가져온 거.
아니요.
아, 진짜.
너무 벌써 어려워 보이죠?
아, 음.
벌써 어려... 이거 안 할 겁니다.
음.
이거는 제작진이 궁금해하는 겁니다.
네. 음.
저는 이런 거 자체를 원래 궁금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뭐, 뭔데요?
예. 꼴린다. 누가 이걸 누가 궁금해했니? 꼴린다 누구야? 누가 궁금해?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게 꼴린 왜 이게 왜 궁금한데?
어떨 때 쓰세요?
너 그러니까 어때?
꼴린다를? 언제 그게 꼴리셨어요? <laughs>
야, 꼴리는 대로 해 이러잖아요.
음, 음, 음.
어? 얼굴 꼴? 그러니까 네 얼굴대로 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런 뜻인가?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추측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갑자기 언제 꼴렸는데 네가?
네.
선생님 말처럼.
언제 그걸 쓰셔, 쓰세요? 그 문장으로.
어.
왜냐하면 꼴린다가 상황에 따라서 다른 뜻이 될 수 있으니까 어떤, 어떤 꼴린다인지 그걸 제가 알아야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꼴리는지
아, 그렇네. 어떨 때 어떤 때 꼴렸는데?
어떨 때 꼴렸는가.
음?
아, 교미를 하고 싶을 아, 아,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아내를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예, 이성의 호감을 느꼈을 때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어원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지금 쓰는 말들이 어원이 정확하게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추측이 되는 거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것 중에 배알이 꼴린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렇죠. 어?
배알이 꼴린다.
배.
맞아요.
맞아요?
네.
알. 알이 뭐 있지?
장기인가?
맞아요.
맞아요?
네, 배알은 장기의 우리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꼴린다는 어디서 왔을까요? 제가 말하는 꼴린다는?
꼴린다는 어, 그 꼴린다는 이렇게 딱히 어떤 어원이 지정된 건 없어요. 이렇게 얘기되는 건 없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배알이 꼴리다라는 것 자체가 약간 꼬다, 뭔가 이렇게 뒤틀리다 이런 거에서 이제 속이 아프면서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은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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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꼴리다 하면 약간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 마음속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 상태를 꼴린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누군가를 보면, 그러니까 막 뭐가 꼬이고 이러면 아프잖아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뭔가 어떤 내가 느껴진다.
예.
예, 그래서 배알이 꼴린다 할 때는 뒤틀려서 내가 속이 뭔가 어, 불편하고 이런 거, 배가 아프고 이럴 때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거에서 이제 좀 확장이 돼서 어떤 감정이나 내 속에 있는 뭔가가 일어나는 느낌을 받았을 때 꼴린다.
아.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야, 너 꼴리는 대로 해. 이거가 어떤 감정이 네가 일어나는 대로 그냥 해. 이렇게 아마 연결이 되지 않을까.
해결이 됐니? 꼴림이 해결됐어? 오케이. 자, 그리고 십 번 누구야?
응.
니김이 누구야? <laughs> 또 너야? 니김이가 왜 궁금한 거야, 갑자기? 니김이, 니김이.
네 김이.
그 왜 자꾸 그런 단어를 잘 살리시죠? <laughs> 니김이 이게 뭘까? 기분 나쁘잖아, 그지?
그쵸. 기분 나쁠 때 쓰는 말이잖아요.
에이, 니김이?
에이, 네 김이. 에이, 추가 촬영. 에이. 니미럴.
니미럴?
그쵸. 니미럴 같은 느낌.
니미럴? 불을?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제기를? 이게 어떤 관계가 있는 거지? 이것도 뜻이 있습니까?
니기미는 니 어미의 줄임말. 니, 니기 어미, 느그 어미. 느그 어미가 생략됐어요, 뒤에가. 그러니까 니기미 하면 사실은 너거 엄마랑 뭐 이렇게 관계할 뭐 이렇게 이런 뜻, 너거 엄마, 니기미 이러면 이게 십팔하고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너가 엄마야? 어, 소름. 씨.
음.
아, 이건 진짜 쓰레기 같은 욕이네.
그렇죠.
저는 이런 거 안 쓰거든요. 이런 욕 안 쓰거든요.
음.
근데 지금 말 나온 김에 씨부랄.
시브랄? 시브랄인데 이제 시브랄, 시브랄, 시브랄.
아, 그런가 보다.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때도 말씀하신 것처럼 욕이나 이런 데서는 이렇게 성과 관련된 욕이
예, 많죠. 십팔은 십을 할이고 불알은 십을 팔, 십을 팔다 이렇게 되는 거고, 시브랄.
할. 제기랄은 뭐지? 그럼 제기랄은 뭐지?
감탄사 같은 느낌?
미주알 고주알처럼 고주알처럼 제길.
제길알은? 제길이라고 있잖아요. 제길 이렇게 하는 거.
아, 그럼 너무 맛이 안 사는데.
근데 이게 이 제길이 제가 생각했을 때 죽일, 이 죽일, 쥐길, 제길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 너무 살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딱 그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런 죽일.
<laughs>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죽일, 쥐길, 제길 이렇게 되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주알 고주알은 아시죠?
저번에 저희 처음 왔을 때 얘기해 주셨어요. 저 몰랐는데 그게 요거랑 비슷한 얼레리꼴레리?
아, 그랬나요?
이것도 약간 야한.
얼레리 꼴레리요?
네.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얼레리, 꼴레리. 이게 좀 야한 이런 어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꼴레리 꼴린다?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이거 뭐지? 어릴 때 애들도 진짜 많이 썼던 건데.
네, 막 둘이 막 좀 썸 타는 것 같으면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예, 썰레 꼴레리. 오, 그래, 썸 탈 때 그러잖아.
네, 썸 탈 때 막 놀릴 때.
무슨 뜻이지 이거? 어?
이미 너네
어, already, 꼴, 레디? 이거야?
<laughs>
Yes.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세 가지나 있어요?
네, 맨 처음에 나온 건 알나리, 깔나리. 알나리, 깔나리.
어, 나 이거 들어봤다. 예.
알나리는 어린 나리를 뜻한다. 나리는 나리님, 그러니까 나라님 뭐 이런 것처럼 원님 같은 사또님 같은 분을 나리 이렇게 하는데, 알나리 하면은 어린 나리에서 왔다라는 건데, 그 얘기 옛날 얘기 아세요?
그러니까, 예. 예.
어린 원님이 이제 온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이방이나 호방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 지역에 있으신 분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 연세가 많으시니까 어린애가 와가지고 너무 예, 무시를 하는 거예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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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텃세를 부리는 거죠. 아유, 제가 뭘 알겠어. 이렇게 인사도 잘 안 하고 이러려고 하니까 갑자기 그 어린 원님이 저기 가서 수수대를 잘라와라. 아시죠? 수수대를 잘라와라.
예.
잘라와서 뭐 하라고 하는지 아세요?
피리 불라 그랬나?
아니요. 전 국민이 하는 얘기라고 생각했는데 수수깡을 너 소매 속에 넣어보아라. 그래요.
왜요?
그래갖고 이거 넣는데 너무 큰 거예요. 사람 키보다도 크니까 잘 안 넣어집니다.
예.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 수수깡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저렇게 컸는데 너는 어찌 십사 년이나 된 나를 네 소매 속에 넣고 주무르려고 하느냐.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어린 나리를 좀 놀리는, 비하하는 식으로 어린 날, 어린 날, 어린 나리 이렇게 됐다.
그러면 깔라리는 그냥 이게 라임이네?
그냥 붙었다. 예, 라임으로 또 붙었다.
예. 예.
이런 건데 키가 작아도 놀릴 수 있다. 키가 작대요. 키가 작대요. 얼레리 꼴레리 이렇게.
나 백칠십삼이거든?
아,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얼다에서 왔다.
얼다?
고어로 얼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혹시?
얼다.
얼다? 이것도 마, 맞아요. 맞는데 다른 뜻이 하나 더 있어요.
얼다가?
그 고등학교 교과서에 네네네.
저 공고 나와가지고.
서동요라고, 예, 우리나라에서 선존, 이거 마서자예요.
서동요. 서쪽에서 부르는 동요.
마 드셔보셨죠?
예.
그 마를 팔던 동아이란 뜻이에요. 말을 팔던 아이가 부르던 노래. 그게 서동요예요.
아.
이 서동요에 보면 선화 공주님이 있는데 혹시 아세요? 이 내용? 이거 모르신다고요?
아니요. 예. 서동요는 들어봤어요.
서동요라는 거 들어보셨죠?
예. 그리고 서동주 씨도 알고.
음.
음.
고등학교 교과서에 보면 서동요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얼다라는 표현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어렸을 때 백제 무왕이 말을 팔았거든요.
마?
네, 마, 말을 팔았는데 옆에 신라의 선화공주님이 저처럼 너무 예쁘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어, 소름, 씨.
아, 내가 선화공주랑 결혼을 하고 싶다 했는데 공주님이고 자기는 말을 팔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중이 돼가지고 국경을 넘는 거예요. 그 당시에 국경을 아무나 못 넘었나 봐요.
음.
그래서 스님은 좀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하셨나 봐요.
음.
그래서 머리를 밀고 가서 소문을 이렇게 내는데, 왜 우리 누구랑 사귀고 싶으면 어렸을 때 소문 내본 적 있어요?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는 연예부 기자들이 한테 얘기해서 막 스캔들 내고 일부러.
아, 맞아. 그런 거예요. 맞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예, 예.
일부러 스캔들을 내는 거예요.
예.
이 서동이. 근데 이거 어떻게 낼까 하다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말을 나눠주면서 애들한테 부르라고 한 노래가 요 노래예요.
아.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얼어두고 맞둥방을 밤에 몰래 안고 간다. 요렇게 노래를 막 부른 거예요.
선화공주님은
남 몰래. 남몰래 얼어두고, 얼어두고.
남몰래 얼어 두. 그 다음 뭐예요?
맞둥방을, 말을 파는 서방, 맞둥방을 밤에 몰래 안고 간다.
아.
이거를 막 사람들한테 노래를 부르라고 애들한테 한 거예요. 얼어두고가 뭘까요?
훔쳐보고인가?
음, 아니야. 이게 뭐냐면 얼다가 관계를 하다라는 뜻이에요. 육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존하는, 현재 찾은 것 중에 가장 오래된 향가예요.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교과서에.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다 보는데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실래요? 이거 해석을. 고등학생들이 볼 거야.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남몰래 관계해두고 육체적 관계를 하고 이런 뜻인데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흠모하고,
흠모하고, 아, 그건 조금 약한데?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꼴리고, 꼴
이거는 꼭 요거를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여서 결혼해두고로 바꿨어요.
키스? 아.
그래서 사실 결혼이란 뜻이 아니에요.
그런데
네, 이거는 육체적인 관계를 결혼도 안 한 선화공주가 맞둥방이랑 밤에 몰래 맨날 안으면서 다니면서 하는 거예요.
관계를?
그래서 이게 궁궐까지 이제 전해지거든요. 그래서 선화공주가 쫓겨나요.
와, 이, 그래서 얼레리 꼴레리가
음, 그런 내용. 네, 그래서 얼다에서 얼레리꼴레리 얼었대요 이런, 이런 식으로 놀렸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얼레리 핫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른이라고 하잖아요. 어른, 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그럼 여기 정업이가 아이인가?
그렇죠. 아직 아이신 거죠.
아이지. 쟤는 아이고, 예, 모태 아이.
네, 아이신 거죠. 혹시 아이세요?
저, 저는 애가 지금.
음, 엠비티아이.
네. 아, 아이, 이 아이입니다.
아이세요?
예.
헉, 저 뭐게요?
슈퍼 이어.
헉, 어떻게 하셨지? <laughs>
저는 왜 이런 거만 있어? 오입질.
아, 오입질하다.
이거
정말
누구니? 누구야? 누가 이런 게 궁금해.
오입질은 한자어예요.
응?
오입이라는 한자 플러스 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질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내 질이라고 이제 뒤에 붙잖아요.
아, 뭐 삿대질 이런 것처럼. 예.
그래서 오입은 무슨 한자일까요?
어머, 설마.
설마?
다섯 번째 입.
에? 입이 몇 개신데요?
아니,
<laughs> 자, 그럼 우리 이렇게 봐요. 오입질의 뜻을 어떻게 알고 계세요?
얼다.
그냥 얼다? 오입은 어떤 거냐면 자신의 남편이나 아내가 아닌 상대와 하는 것을 오입질이라고 해요.
아, 불륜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오히려 불륜일 땐 옛날에 이런 말을 잘 안 썼어요.
아, 오히려 매춘을 했을 때 왜 오입질이지 근데?
왜냐하면 네, 매춘일 때 많이 써요.
한자니까 이 들어갈 입인가 보다. 드립.
맞아요.
뭐가 들어갔지?
맞아요. 그릇될 오자를 써요. 들어가지 않아야 할 곳을 잘못 들어간 거예요.
우와.
다른 분하고 관계하는 거를 잘못 들어갔다. 그래서 오입질하다. 그래서 우리가 중간에 이런 거를 주선하는 사람을 오입쟁이라고 해요.
아. 오, 재밌는데 이거. 이런 거 좀 재밌는데.
매춘은 왜 매춘인지 아세요?
꽃을 판다고.
거기 꽃이 어디 있어요? 맞아요. 봄, 봄이에요.
봄을 판다.
네, 봄을 판다, 몸을 판다 비슷하네요.
근데 왜 봄을 팔까? 매화도 있을 거고 매동도 있을 거고 매추도 있을 텐데.
아,
우와! 그럴 수 있겠다.
그것도 괜찮은데?
그럴 수 있겠다.
네, 그것도 괜찮은데요?
무슨 뜻일까요?
봄은 이렇게 춘하추동을 한 사람의 일생으로 우리가 보거나 또는 봄이 되게 좋은 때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매춘하면은 그 분의 굉장히 좋은 때, 갓 피어나서 막 이런 싱그러운 그런 때를 내가 팔아서 번다 이렇게도 될 수 있는데, 또 우리가 춘하면 꽃이 되게 많이 피잖아요.
아. 네.
꽃이라는 게 사실 나무나 꽃들이 이렇게 이렇게 자손을 번식하기 위해서 그때 한창 많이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계절적인 속성이랑도 좀 잘 맞아 떨어질 수가 있겠죠.
아. 자, 오. 또 얘들은 입속을 챙긴다.
이익을 네네네.
그러니까 그, 그런 뜻이잖아요. 이게 순, 이게 한자니까 입속이 순 우리말이에요?
네네. 한자와 우리말의 결합인 거죠. 이익 리자에 네, 사이시옷에다가 속이 들어간 거죠.
그러면 이거 깡통 같은 거네?
깡통?
아, 깡통 모르시는구나.
깡통?
깡패도 모르시겠네?
깡이 되게 많은 패거리. 깡패. 뭐예요, 깡패가?
깡패는 우리 그
응. 아, 나, 나 해볼래요. 갱단.
맞아요.
갱.
갱, 갱이 합쳐져서 미, 그때 미군정 뜻이는 그러면 깡통은 뭐게?
야. 응. 그죠. 아. 음. 깡통은 비어있는 통. 공통인데 그게 빌 공자인데 깡이 된 거지.
땡, 땡 깡패 같은 건데 몰라 아무도?
모르겠는데?
몰라요? 아!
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모르는구나.
<laughs> 뭔데요?
모르시는구나.
뭔데요?
캔통이에요, 캔통. 캔.
아, 그럼 저도 할래요. 노다지.
노다지는 노터치잖아요. <laughs> 알았네. 난 알았어. 어허.
쐐기를 박는다. 쐐기, 쐐기둥? 그 표정 뭐죠?
아니, 너무 <laughs> 아니, 쐐기라는 단어를 모르실 수 있죠. <laughs>
아니, 이거는 제가
쐐기가 왜 우리 문틈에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하는 이렇게 빗면으로 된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를 박을 때 쐐기를 박는다고 하는데 그게 어디가 틈이 벌어지거나 할 때 움직이지 못하도록 막 이렇게 되니까 그 쐐기를 박아서 아예 단단하게 완전히 고정을 시켜버리니까 이제 승부가 완전히 변할 일이 없게 되는.
아, 아, 그러니까 승부가 변할 일이 없다. 아, 기라성. 기라성 몰라요?
어, 알았는데. 아, 진짜.
모르네.
알았는데. 아, 진짜.
기라성.
무슨 기자예요, 무슨 기?
이게 일본식 표현이에요.
그럼 안 써야 되겠네. 모르는 걸 잘했네.
예.
<laughs>
기라성 같은 선배들 앞에 서 있다 할 때 이 기라성이 일본 말이에요.
그럼 무슨 기자인데요?
일본 말이라니까? 일본식 표현이에요. 기라성이.
그러니 한자가 뭐냐 이거죠.
몰라.
<laughs> 기라성 찾아보니까 성이 별성자예요.
그러니까 별성자는 알고 있는데,
네. 네, 무수한 되게 많은 별을 기라성이라고 하잖아요.
예.
기가 곱다, 아름답다. 네, 라가 버릴라. 이래서 되게 아름다운 별들이 무수하게 많이 벌, 버려져 있는 그런 거를 기라성이라고 하, 하네요.
염병한해는 몰라, 니네? 이것도 병 이름이잖아.
혹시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또 갑자기 긴가민가하네. 이거 심장 염통. 지랄은 무슨 병이냐면 목이 뭐지?
음.
말라리아. 아, 학질이 말라리아다. 학질이. 학질이 말라리아고 지랄이 장티푸스야.
뇌전증, 뇌전증.
뇌전증, 뇌전증. 어, 뇌전증. 나 염병하네? 염, 염. 이것도 병인데. 힌트.
음, 지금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딱 하나의 병을 지칭을 하는 게 아니고 감기도 이거 종류예요. 전염병을 염병, 물들일 염, 옆에를 물들인다.
아, 전염병이네. 전이 빠졌네.
네네네. 네.
전염병 한해 맛이 안 산다.
염병하네, 염병해.
염. 음?
아, 그렇게. 네네네.
어, 제가 가끔 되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귀신 씨나락은 저도 있었거든요.
음.
그거 아닐까? 나락. 별을 다 추수하고 난 다음에 떨어져 있는 나락, 그걸 씻어서 까먹나?
비슷해요. 씨에 있는 껍데기, 알 껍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씨나락. 쌀을 심으려면 뭐를 심어야 돼요?
뭐를 심어야죠?
쌀을 심어야죠.
아니죠.
어? 벼가 이렇게 있어요.
예.
그럼 여기 알곡이 붙어 있잖아요.
예.
그럼 탈곡을 하면 얘네를 떨어내잖아요.
예.
그러면 내년에 이제 추수를 하기 위해서 우리 갈무리를 하잖아요.
갈무리?
한 해를 잘 갈무리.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그 노래예요?
나훈아 선배님, 갈무리
응? 저희가 세대가 좀 달라서 <laughs> 저 잘 모르겠어요.
전염병 도네?
귀신한테 원래 제사를 지낼 때 이렇게 막 되게 좋은 걸 되게 많이 차려놓잖아요.
네.
제사를 지내는데 제일 좋은 걸 차려놨는데 귀신이 딱 와서 뭐를 먹냐면 그 옆에 있는 쭉정이 같은 씨 나락을 막 먹는 거예요. 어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이없지.
그게 귀신씨나락까먹는소리예요.
이제 저급한 거는 끝이 났고요. 이제 품위 있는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산통 깨다.
아, 산통깨다는 뭐냐면 어떨 때 우리 산통깨다 쓰, 쓰죠?
분위기 망칠 때.
아, 분위기 망칠 때, 그죠? 막 술 같이 먹다 한 명 먼저 일어나고 이럴 때 막, 아, 산통 깨고 있어.
먼저 가고, 어, 산통 깨고 있네.
응, 이렇게 하잖아요.
산통.
응.
산통?
아, 아니요.
그 산통인가?
통은 통이에요. 이 통은 무슨 통이냐면 필통 같은 거예요.
그냥 통, 이런 통.
네, 통, 이런 통이에요, 통.
뭘 담아둔 통이구나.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마 진짜 모르실 것 같아요.
힌트.
힌트? 힘들 때 여길 가요. 힘들 때 여길 가면은 이 통이 산통이 있어요.
절?
어, 비슷한데? 약간 무당집.
무당!
응.
무당?
응. 이렇게 해가지고 무당이 가면 이렇게 막 통 안에 뭘 넣어서 해서 점을 보는 이렇게 나무대 같은 거를 네, 그걸 넣어놓잖아요.
아, 이거, 그, 예, 젊게 보는 거 있어요. 예.
근데 이거를 산통을 깨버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점을 보려고 하는데 그냥 산통을 깨버려.
아.
그러니까 분위기 그 점이나 이런 모든 거를 다 파장을 만들어 버린다.
그 우리나라에서 이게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무속신앙에서 온 단어들이 꽤 많더라고요. 단골도 그렇고.
단골, 저, 아, 저 아, 알 것 같아요. 알 것.
모르네. 몰라.
제가 단골이 뭘 것 같냐면 단군 있죠. 단군 신화.
땡, 땡, 땡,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 재단에 자주 오셔.
땡. 비슷해요.
비슷해요?
큰 의미는 비슷해요.
뼈골.
땡. 왜 이렇게 모르실까? 모르는 게 많으지.
단골이, 단골이 뭐예요? 알려주세요.
점을 보는 분이 무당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나를 찾아오는 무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를 자주 찾아오는 무당.
어, 나를 자주 찾아오는 무당?
내가 점을 보고 싶은데 옛날에는 이렇게 출장 서비스 같은, 예, 예, 그분을 단골이라고 그랬어요.
아, 제가 가는 게 아니고 그분이 오신다고요? 아, 아, 왜요?
단골. 예?
왜요?
깍쟁이.
아, 깍쟁이는 무슨 뜻일까요?
깍쟁이, 서울 깍쟁이라 그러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원래는 각쟁이였나? 각, 이렇게 각져 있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여유롭지 않고 각져 있는.
약간 그 뜻은 아닌데 각쟁이랑 비슷한 각설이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해요.
각설이?
거지라는 뜻이에요.
깍쟁이가요?
네.
그럼 서울 깍쟁이는 서울 거지예요?
원래는 서울 거지죠.
왜요? 왜 깍쟁이가 서울 거지야?
그러니까 옛날에 거지들이 서울에 많았어요.
그렇겠네, 아무래도.
근데 사람이 거기 많다 보니까 이제 뭘 빌어먹을 때, 근데 왜 거지가 거지인 줄 아세요?
예. 예. 뭘 이렇게 걷는다고 그래서?
그런 것도 돼요. 거, 걷는 사람, 거, 이, 이렇게 해서 거지도 되는데, 그 우리가, 아, 내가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laughs> 깍쟁이가 어쨌든 서울 거지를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 빌어먹을 놈 이러잖아요.
예.
그 빌어먹을 놈이 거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빌어먹는다.
이 빌어먹을 놈아 이러면은 음, 이런 빌어먹을 놈을 만나?
근데 그걸 왜? 아, 이게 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쩔 수 없어서.
그죠.
예.
설명해 줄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예.
네네네네네.
제가 오해하는 건 아니, 할 필요 없는 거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죠. 예.
네, 이런 빌어먹을 자식.
근데 깍쟁이가 근데 왜 그런 의미, <laughs> 빌어먹을 자식은 없는데, 여기?
네, 이게. <laughs> 네, 이 빌어, 아니, 거지에서 이제 또 이 빌어먹을 자식 이러면 왜 빌어먹을 자식이 거지일까요?
빌려 먹는.
그렇, 아니, 비슷해. 어, 빌어서 먹어.
빌어서!
어, 한, 한, 빌어서 먹어서 거지. 음.
아, 근데 그럼 이게 깍쟁이가 좀 잘못 쓰여진 거네, 의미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약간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거지들이 여기에 되게 사람들한테 빌어먹으려고 많이 사람들이 모인 곳에 또 거지도 모이게 되는데 서울에 거지가 많아서 이 거지를 깍쟁이라고 부르, 부르게 되니까 서울 깍쟁이가 되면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을 약간 얌체처럼 자기 입속만 챙기는 그런 사람들을 지칭하게 된 거죠.
아, 네. 아, 그럼 뭐 인천 깍쟁이는 안 되네요.
안 돼요.
군산 깍쟁이.
안 됩니다.
서울은 왜 서울인 줄 아나?
서울이 근데 무슨 말이에요?
서라벌.
서라벌. 이거 우리말일까요?
어.
한자일까요?
세올. 이거 우리말 아닐까요?
맞아요. 우리말이에요.
어, 갑자기. <laughs> 어, 왜 이렇게 긴장되지?
<laughs> 그래서 이제 신라의 수도가 서라벌이니까 한 나라의 수도를 우리말로 이제 서울이라고 부르게 됐는데 지금은 지금 우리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서울이잖아요.
예. 수도에서, 예. 예.
서울이라고 이렇게 명명할 때 이유가 솟은 울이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솥에다가 플러스 울. 사실 서울이라는 게 어, 서라벌도 괜찮지만 솥울로 하면 굉장히 신성하고 고귀한 땅이 돼요. 신과 하늘과 굉장히 가까운 신성한 공간이라는 뜻이 또 되는 거죠.
음. 근데 그렇게 따지면 한라산이지.
응?
서울 쓰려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하늘과 가까운 곳이죠.
백두산? 한라산이 더 높아요?
백두산이 더 높은데 우리나라는 아니잖아요.
아이, 그래도 우리나라 해야죠.
아, 근데 헌법상은 북한도 우리, 북한 땅도 우리나라 땅이야. 그거 알아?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우리나라 오면 그게 탈북이 아니래요.
그러면요?
그냥 같은 나라니까.
아, 그냥 이사 오신 거예요?
예. 아, 저도 이런 걸 하나 했네요.
응.
아, 이게 참.
평소에 잘 쓰시는 말씀이실까요?
아니, 등신아 할 때 등신.
뭘까요?
그러니까 이게 등신, 이것도 병인가? 왜냐면 그런 데서 좀 오는 단어들이 많잖아요.
아니에요.
등은 뭐 등은 등이겠지? 등등자겠지?
그거 우리말 아니에요? 그냥 등은? 고유어 같은데.
어?
나눌 등이라는 한자가 있어요?
몇 등분은 같을 등자를 써요. 등은 근데 맞히셨어요. 같을 등자세요.
같을 등이야?
네. 아, 비슷해요. 신이 무슨 신자일까요? 한자로.
신발인가 보다.
몸신자예요.
같은 몸?
우리가 어떤 허수아비 같은 거 이렇게 인형 같은 걸 만들어 놓으면 답답하겠죠.
음.
그 개랑 말을 하려면 답답하겠죠.
음? 그러니까 등신이 뭐라고요?
등신이 사람처럼 만들어 놓은 같은 형상만 하고 있고, 네, 그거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아, 등신대!
사람 형상만 하고 있지.
아, 등신대구나.
뭘 알지를 못하고. 음.
아, 오케이. 싸가지.
싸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싸가지가 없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싸가지가 없다랑 같이 좀 붙여서 쓰죠.
싸가지. 싸가지 있네.
싸가지 있네는 잘 안 쓰죠. 요거 힌트를 드리면, 네.
잠시만요. 이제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일단 발음에서 일단 많이 오네. 싹. 싹일 것 같아.
헉, 맞아요. 근데 아지가 뭘까요?
그러니까 아지는 바가지,
어, 맞아요.
송아지.
맞아요.
어린 건가 보다. 어린 싹을 얘기하나 보다.
맞아요. 맞아요. 어린 싹이 없는 거, 싹수가 노란 거야, 아주. 싸가지가 없구만. 아주 가능성조차가 없어, 넌. 알겠니?
아, 근데 왜 싹수가 노랗다 그러지?
이파리가 이렇게 나면, 싹이 나면 그게 무슨 색이면 좋겠어요?
아, 초록색이었는데.
초록색이었는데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아주 싹수가 노랗다. 너는 커가지고 뭐가 되려고 그 모양이야.
아,
이렇게 되는 거죠. 형편이 없구나, 뭐 이런 뜻. 미래가 기대가 하나도 안 된다, 뭐 이런 거.
아니, 그런 얘기는 아니었잖아요.
아, 아, 예, 예.
싸가지가.
싹수가 노랗다를 설명하다 보니까.
네, 형편없다.
예, 예.
형편없다. 이것도 한자 같은데. 살림살이 좀 나아졌습니까? 형편 좀 나아졌습니까? 먹을 게 없나 보다. 거진가 보다.
아니에요.
아니죠.
네.
뭔데요?
형이 모양 형자에 형편 편자예요. 그래서 모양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별로 좋지 못할 때.
형편이 좀 나아졌습니까?
네.
그러니까 모양을 좀 갖췄습니까? 살림살이 좀 갖췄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
이런 뜻이 되는구나.
예, 예. 네.
자, 다음에 우리 쑥맥.
음. 아, 쑥맥.
쑥맥.
어.
진짜 말 그대로 쑥맥인가? 쑥이 자라는 맥인가?
아니요.
활발하지 못하고 좀 부끄러워하고 말 잘 못하고 뭐 그런 애들을 너 이렇게 쑥맥이다 이러잖아.
근데 이 쑥맥이 맞아요? 표준어예요?
모르겠어요. 왜요?
숙맥이 표준어.
쑥맥?
숙맥. 이런 숙매가. 근데 발음이 힘드니까, 에휴, 이 숙매가 이름 힘드니까, 에휴, 이 쑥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쑥맥아 쑥? 숙주?
쑥! 비슷한데?
뭐 이거 맥은 보리인가 보다. 네 말대로.
맞아요. 보리맥.
그럼 쑥은 쑥인가 보다. 아닌데?
음, 한자예요.
노숙.
노숙이 뭐게요?
있을 노자에 머물 숙자잖아요.
어, 훌륭하신데요?
쑥맥인데 쑥이 뭘까?
이거 모르실 거예요, 아마. 이거는 콩숙자예요.
콩쑥?
콩과 보리라는 뜻이에요. 이런 숙매가, 네, 콩숙이라는 한자가 있어요.
콩쑥자가 있어? 근데 이게 콩과 보리.
네, 콩과 보리 뭘 잘 분별을 못하는 사람. 콩과 보리를 놓고도 이게 콩인지 보리인지 구별을 못할 때 이 숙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고 맨날 우리가 쭈삣쭈삣 서 있고 이런 사람들을 숙맥이라 그러잖아.
네, 네. 뭘 잘 모르고 분별하지 못하고 이런.
아, 어, 재밌다. 어.